칠 점 사 절에서는 명령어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 프로세서가 실행할 수 있는 명령어들을 다 모은 것을 명령어 집합이라고 합니다. 어, 프로세서는 어, 프로세서는 씨피유인데 제품으로 만들어졌을 때 프로세서라고 한다 그랬죠. 그 씨피유가 실행할 수 있는 명령어들이 이런 것이 있다라고 알려주게 되는데 그것을 명령어 집합이라고 합니다. 이 절에서는 어, 명령어 구성 요소하고 명령어를 이진수로 표현하는 방법을 설명할 것이고요. 그리고 컴퓨터가 실행하는 명령어 종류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예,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명령어는 컴퓨터 하드웨어하고 소프트웨어가 만나는 부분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명령어가 있으면은 어, 소프트웨어는 이 명령어를 가지고 어, 프로그램을 만들죠. 하드웨어는 이 명령어를 실행하도록 어, 만든 하- 기계 장치인 거죠. 그래서 이 명령어가 어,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만나는 부분이라고 어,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 명령어는 컴퓨터가 해야 할 일을, 수행할 일을 이진수 코드로 표현한 것입니다. 아, 명령어는 이 안에 두 가지 영역이 있는데요. 하나는 동작 코드고 하나는 동작의 대상입니다. 동작 코드 또는 어, operation code인데 이걸 줄여서 오피 코드라고도 얘기하고요. 동작의 대상을 오퍼랜드라고 얘기합니다. 오퍼랜드. 그래서 명령어는 어, 동작 코드가 있고 오퍼랜드가 여러 개 있을 수 있습니다. 한 개, 두 개, 최대 세 개까지 있을 수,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명령어는 결국 이진수로 표현이 되니까 이진수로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 에, 명령어에 표현된 정보를 이진수에 배치한 형태, 이것을 명령어 형식이라고 합니다. 이제 전체가 명령어라 그러면은 어, 어느 부분까지 어느 부분까지 동작 코드고 오퍼랜드 일은 어느 영역에 표현되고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놓은 것을 이제 명령어 형식이라고 합니다. 근데 보통은 메모리가, 컴퓨터 기억 장치가 팔의 배수이기 때문에 명령어도 일반적으로 이 팔의 배수로 설계를 합니다. 명령어 형식 자체도 팔의 배수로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명령어 형식은 이 전체가 몇 비트냐, 아, 전체가 몇 비트냐 하는 게 전체 네, 길이고요. 그 다음에 필드가 이 안에 몇 개가 있느냐, 그래서 그 필드 구성이죠. 필드 구성. 그리고 각 필드는 어떤 어, 의미를 갖고 있느냐, 그리고 각 필드는 몇 비트로 만들어져 있느냐, 이런 것들이 명령어 형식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명령어는 이 동작 코드만 있을 수도 있고요. 이건 하나도 없을 수도 있고, 한 개 있는 것도 있고, 두 개 있는 것도 있고, 세 개 있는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명령어 종류는 크게 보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동작 코드에 따라서 어, 동작 코드에 따라서 명령어를 분류하게 되는데 에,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데이터 전달 명령어 그룹이고, 아, 다른 하나는 어, 데이터 처리 명령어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프로그램 제어 명령어입니다. 아, 데이터 전달 명령어는 어, 컴퓨터 구성 요소 한 곳에서 어, 다른 곳으로 데이터를 이렇게 옮기는 거죠. 이렇게 옮깁니다. 옮기는데 복사해서 옮기죠. 우리가 그 책상에서 물건을 옮기게 되면 있던 데는 없어지고 옮긴 자리에 새로 생기는데, 컴퓨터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 여기 있는 걸 복사합니다. 여기 있는 숫자를, 이 장소에 있는 숫자를 복사해서 이 자리에 덮어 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옮기더라도 원래 있던 자리에는 그 데이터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B라는 데서 A로 이렇게 데이터를 옮기게 되는데, 데이터를 옮기는 명령어들이 다 데이터 전달 명령어입니다. A, B는, A, B는 내부 레지스터일 수도 있고, 주기억 장치의 어떤 하나의 기억 장소일 수도 있고, 입출력 장치 안에 있는 어떤 그 포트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임의 두 개간 데이터를 복사해서 전달하는 이런 종류의 명령어들을 다 데이터 전달 명령어라고 합니다. 데이터 처리 명령어는, 데이터 처리 명령어는 연산기에서 계산을 수행하는 명령어입니다. 데이, 연산기에서 계산을 수행하는 명령어인데, 그러니까 A하고 B를, B 두 개를 갖다가 어떤 연산을 하죠. 뭔가 연산을 해서 이걸 갖다가 다른 장소 C라는 데 이렇게 저장하는 이런 형태의 명령어들을 다 데이터 처리 명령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연산 종류는 사칙 연산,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이런 게 있을 수도 있고, and와 not 이런 논리 연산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 이 연산기에서 값을 계산을 해서 새로운 값을 만들어서 저장하는 이런 종류의 명령어들을 다 데이터 처리 명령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 프로그램 제어 명령어라는 그룹이 또 하나가 있는데요. 어, 명령어들은 기억장치에 이렇게 나열되면 이 나열된 순서대로 차례대로 진행이 돼요. 어, 나열된 차례대로 진행이 되는데 우리가 실행 순서를 바꿀 수 있습니다. 실행 순서를 여기까지 왔다가 다시 일로 돌아가라든지 뭐 이런 어, 반복문을 수행한다든지, 또 if문 같은 것을 구현하려고 그래도 중간에 건너뛰어야 되거든요. 차례대로 실행하지 못하고 요거를 건너뛰고 다음을 가라. 이것처럼 프로그램 실행 순서를 바꾸는 명령어, 함수 호출하는 것도 그렇죠. 함수 호출하는 것도 실행 순서가 바뀌는 거죠. 이런 것들이 다 그 프로그램 제어 명령어 그룹에 속합니다. 아, 이게 일부터 백까지 더하는 명령어인데요. 일부터 백까지 더하는 프로그램인데, 예, 이건 n에다 일을 넣는 거니까 데이터 전달 명령어에 해당되죠. n에다 sum을 집어넣으니까 이것도 데이터 전달 명령어에 해당됩니다. 이건 반복문을 제어하는 거니까 프로그램 제어 명령어에 해당이 되죠. 이것들은 계산하는 명령어죠. 뭔가 계산이 이루어져서 새로운 값이 만들어지니까 이런 것들은 데이터 처리 명령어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명령어 집합에 속한 명령어들을 크게 이렇게 세 가지 그룹으로 나눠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어, 데이터 전달 명령어는 명령어 형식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체 비트 수는 어, 표현되어 있지 않은데요. 어, 동작 코드가 있고요. 동작 코드가 있고 그 다음에 목적지 operand가 있고 소스 operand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소스 operand에 있는 내용을 이 목적지 operand로 복사해서 옮겨라 라는 거죠. 이 동작 코드는 옮겨라 라는 뜻이고 이 소스 operand에서 목적지로 옮겨라 라고 해야 되니까 이 operand는 두 개가 필요합니다. 두 개. 이, 이 데이터 전달 명령어의 동작 종류는 이런 것들이 있어요. 적재. 적재라는 거는 메모리에서 레지스터로 가져오는 거고요. 저장은 레지스터에 있는 내용을 메모리에다 저장하는 거고, 이동이라는 거는 무브라는 어, 명령어를 쓰는 경우가 있는데 펜티움 프로세서 계열의 이 무브라는 명령을 쓰거든요. 이거는 임의의 두 개, 예, 레지스터에서 메모리로 간다든지 레지스터에서 레지스터로 간다든지 메모리에서 메모리로 간다든지 이런 임의의 두 개의 조합을 다 할 수 있는 그룹을 이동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입출력 포트에서 레지스터로 가져오는 것은 input, 예, 입력 동작이라고 하고 레지스터에 있는 내용을 아이오 포트로 내보내는 동작은 아웃풋 동작이라고 합니다. 아, 다음은 데이터 처리 명령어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아, 데이터 처리 명령어는 항 하나 가지고 연산하는 명령어가 있고 항 두 개 가지고 연산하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사칙 연산이나 논리 연산 이런 것은 항이 두 개가 필요하죠. 이렇게 소스 하나, 두 개를 연산을 해서 그 결과를 목적지 operand에 넣습니다. 그래서 이 동작 코드는 이런 그 연산 중에 하나를 나타내고요. operand가 세 개가 있습니다. 세 개가 있는데 지금 이 소스 operand 일하고 이를 연산을 해서 이 두 개를 연산해서 여기다 넣어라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하는 명령어가 이항 연산 명령어고요. 어, 단항 연산 명령어는 증가시키다든지 감소한다든지 논리 연산에서 not을 한다든지 또 자리 이동하는 shift 연산, 그 다음에 음수 값을 만든다든지 양수를 음수로 변경하는 거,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은 operand가 하나만 있으면 되죠. 그래서 이 여기에서 operand를 계산을 해서 그 결과를 여기다 넣어라 하면 되니까 이런 단항 연산 명령어는 operand가 두 개만 있으면 됩니다. 두 개.
이런 데이터 처리 명령어들이 있는데 오퍼랜드를 명령어 뒤에다 이렇게 붙여야 되기 때문에 이 명령어 길이가 길어지죠. 명령어 길이가 길어져서 오퍼랜드를 표현하는 거를 이제 생략하기도 합니다. 생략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또 어, 설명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 어, 다음은 어, 그 프로그램 제어 명령어입니다. 프로그램 제어 명령어는 어, 그 실행 순서를 바꾸는 거니까 아, 동작 코드 다음에 어디로 이동해라 라는 겁니다. 그 실행 순서를 바꾼다라는 것은 궁극적으로 프로그램 카운터의 값을 바꿔주는 겁니다. 아, 컴퓨터는 그 인출 단계에서 인출 단계에서 피씨가 가리키는 곳에 메모리를 찾아가서 여기에 있는 값을 명령어 레지스터로 이렇게 가져오죠. 어, 이게 인출 단계에서 하는 일인데 피씨로 메모리를 액세스해서 명령을 일로 가져옵니다. 그리고는 피씨가 증가된다 그랬죠. 피씨가 증가된다 그래, 그러는데 이 피씨의 값을 바꿔버리면 다음에 실행할 위치가 바뀌어버려요. 그래서 이 그 프로그램 제어 명령어는 프로그램 실행 순서를 바꾸는 건데 궁극적으로 이 피씨의 값을 바꿔주면 어, 실행 순서를 바꿀 수 있습니다. 아, 프로그램 제어 명령어 종류는 무조건 분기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카운터에다가 분기 주소를 이렇게 집어넣는 거죠. 여기에 분기 주소가 있어서 이거를 그 프로그램 카운터에다 넣는 겁니다. 그 다음에 조건 분기가 있는데 조건 분기는 if문이에요. if문. 이 조건에 맞을 때만 이 분기 주소를 여기다 넣어라 하는 거죠. 맞지 않을 때는 PC 값이 변하지 않, 않습니다. 아, 그래서 이 조건에 맞지 않을 때는 그 다음 명령을 실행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서브루틴 호출과 복귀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서브루틴 대신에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는 함수 호출, 함수 복귀란 말을 많이 쓰고 있죠. 그래서 이 서브루틴 호출할 때는 프로그램이 이렇게 진행이 되다가 여기 함수가 이렇게 있으면 함수가 이렇게 있으면 프로그램이 이렇게 진행을 하다가 여기 가서 실행을 다 하고 이렇게 돌아와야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돌아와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피씨를 저장해 놓고 가죠. 이 현재 피씨가 다음에 실행할 여기 주소를 갖고 있으니까 다 현재 프로그램 여기까지 진행이 됐으면 현재 피씨는 이 다음에 실행할 명령어 주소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피씨를 저장을 해 놓고 피씨에다가 이 서브루틴의 시작 주소를 넣습니다. 시작 주소를 넣으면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명령어를 쭉 실행하게 되는 거죠. 여기 있는 명령어가 쭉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 서브루틴 호출은 어, 프로그램이 이렇게 진행이 되다가 일로 가는 서브루틴으로 가는 어, 것을 제어하는 거고, 그 다음에 함수 실행을 다 마치면 제일 마지막에 리턴하죠. 제일 마지막에 리턴합니다. 함수에서 복귀하는데 그때 실행하는 명령어가 이 서브루틴에서 복귀하는 명령어입니다. 이것은 아까 그 호출할 때 이 PC 값을 저장을 해놨죠. 이걸 저장을 해놨으니까 요 값을 다시 피씨에다 이렇게 넣어주면 그럼 그 다음부터 여기서부터 이렇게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어, 피씨에다가 저장된 주소를 아, 다시 집어넣는 이런 역할을 하는 게 서브루틴 복귀 명령어입니다. 그래서 이 서브루틴 복귀 명령어는 어, 저장된 데서 어, 프로그램 카운터를 복구하기 때문에 이 오퍼랜드 필드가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는 오퍼랜드 필요 없고 그냥 리턴 해라 라는 동작 코드만 있으면 됩니다. 어, 예제 칠의 삼은 어, 이 레지스터 전송 명령어들이 있고요. 이 명령어들이 어느 그룹의 명령어인가 한번 알아맞혀 봐라 라는 겁니다. 첫 번째는 어, 메모리의 사백 번지를 어, 레지스터 일 번에 저장해라 라는 거예요. 이거는 메모리의 값을 읽어서 옮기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데이터 전달 명령어입니다. 메모리 사백 번지에 있는 값을 복사해서 어, 레지스터 일 번에다 저장을 합니다. 두 번째 예제는 레지스터 삼 번에 있는 값하고 메모리 사백일 번지에 있는 값을 두 개를 더해서, 더하는 건 연산기에서 하는 거죠. 더해서 값을 레지스터 이에다가 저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연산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거는 데이터 처리 그룹에 해당이 되고요. 프로그램 카운터에다 천사를 집어넣는다 하는 것은 이거는 PC 값이 강제로 바뀌는 거죠. 이거는 무조건 분기 명령어에 해당되죠. 무조건 분기 명령어. 그래서 이거는 프로그램 제어 명령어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레지스터 이 번에 있는 내용을 메모리 사백이 번지에 저장해라 라는 것은 메모리에 저장하는 명령어죠. 기억장치 저장 명령어입니다. 이것도 알투의 내용을 복사해서 메모리에다 넣기 때문에 데이터 전달 명령어 그룹에 해당이 됩니다. 어, 다섯 번째 예제는 어, 이 제로라는 조건에 맞으면, 이건 조건을 의미하거든요. 어, 만일 제로라는 조건에 해당이 된다 그러면은 프로그램 카운터에다가 천백 번지를 저장해라 라는 거니까 이건 조건부 적재죠. 조건부 분기입니다. 조건 분기. 이것은 어, 이 조건이 맞지 않으면 PC 값이 바뀌지 않, 않는데 이 조건이 맞으면 PC 값이 바뀝니다. 그래서 이, 이게 조건 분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조건 분기는 이 프로그램 제어 명령어에 해당합니다.